결혼식 날 신부 옆에서 똑같은 옷을 입고 서 있는 친구들, 들러리. 그저 사진 예쁘게 나오라고 세워둔 걸까요? 사실 이 친구들의 진짜 역할은 신부를 대신해 죽는 인간 미끼였습니다. 고대 로마 시대부터 사람들은 결혼식 날 행복해하는 신부를 노리고 악령들이 찾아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악령을 헷갈리게 만들기 위해 신부와 똑같은 드레스를 입은 여자 여러 명을 신부 주변에 세워둔 거죠. 누가 진짜 신부야? 하고 악령이 혼란스러워하는 사이에 신부를 무사히 식장으로 보내기 위해서요. 만약 재수없게 악령이나 납치범이 덮친다면 진짜 신부 대신 들러리가 저주를 받거나 끌려가야 했습니다. 즉, 내 결혼식 들러리 서줄래? 라는 말은 나 대신 악령에게 잡혀가 줄래? 라는 끔찍한 부탁이었던 셈이죠. 가장 친한 친구에게 목숨을 담보로 부탁하는 이 잔혹한 풍습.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